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아인스의 TOP5 이번 주 주제는 페그오 아케이드에서 모바일로 나왔으면 하는 서번트 top3를 골라봤습니다. 모바일 게임인 페그오가 아닌 페그오 아케이드에서만 등장한 서번트 중에 모바일 버전에도 나왔으면 하는 서번트를 골라봤는데요. 성능 기준이 아닌 어디까지나 팬심, 취향적인 이유의 선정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라이더 엘레나 블라바츠키 크리스마스입니다. 페그오 아케이드에서 크리스마스 이벤트 배포 서번트로 등장한 엘레나입니다. 들고 있는 주머니나 이벤트 특성상 산타인데 복장이 빨강색이 아닌 파랑색인 이유는 산타가 아닌 제르마루스의 손녀 스네구로치카로 분장한 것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호불호가 심하게 갈렸다고 생각하는 아처 버전보다 훨 느낌이 좋은 바리에이션 디자인이고요. 엘레나의 캐릭성을 고려하면 산타 느낌으로도 이미지가 잘 맞는 인상이며 퀄리티 또한 잘 뽑혔기 때문에 페그오에도 등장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더욱이 라이더 다빈치의 실장이 페그오에도 나왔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었으나 아케이드에 등장한 지 3년이 지난 지금도 그 여부는 불투명하네요. 다음은 얼터에고 라바 티아마트입니다. 페그오 7장 절대마수전선 바빌로니아의 진 최종 보스격으로 등장했던 티아마트의 유생체가 플레이어블 서번트로 등장했습니다. 자신을 쓰러뜨린 2017년의 인류가 본인과 같은 바다에서 온 재액에 의해 멸망하려 하고 있는 사태에 참지 못하고 유체로서 현현한 창세의 짐승이라는 설정이죠. 일부 기준 인기 높은 7장의 최종 보스로서 설정상의 능력을 비롯해 여러가지로 큰 장벽을 맞이하게 한 캐릭터로 아케이드에 나오기 전부터 플레이어블로 희망하는 의견이 꽤나 있었습니다. 사이즈상 거대화 상태로는 등장하지 못하더라도 팜파탈 정도의 모습으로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었지만 소식이 없었는데요. 정작 아케이드에서 플레이어블로 등장했습니다. 더욱이 페그오의 기억도 가지고 있는 상태라는 점이 밝혀져서 더욱 아쉬움을 갖게 하네요. 인류 멸망을 참지 못하고 참전했다라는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 도와줄 거면 이 페그오의 상태도 만만치 않은 터라 이쪽도 도와주면 안 되겠나 싶을 정도네요. 다음은 캐스터 멀린 프로토타입입니다. 지금이야 사용 빈도가 극히 떨어져 버렸지만 등장 당시 대격변을 일으켰던 멀린의 프로토타입 버전입니다. 세이버, 프로토 세이버의 관계처럼 멀린 역시 프로토 멀린은 성별이 여성으로 등장하며 성우도 카와스미 아야코씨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역시 여성이면서 기존 멀린의 느낌과 유사한 모습이 꽤나 잘 만들어져 있으며 멀린의 성격이 여성으로 표현된 듯한 성우의 연기가 꽤 잘 맞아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게임에 등장하고 상당히 빠르게 넨도로이드로 상품화도 되는 등 인기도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죠. 페그오의 페어를 맞출 프로토 세이버가 이미 존재하고 프로토 세이버 보구 사용 시 멀린의 보이스로 이미 들어가 있는 점 등 페그오 실장 가능성이 꽤나 높게 점쳐지지만 일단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케이드 실장 이후 신년 픽업이나 N주년 픽업의 대박 시기를 기대하게 되는데 과연 이번에 나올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이렇게 top3로 골라본 서번트 외에도 세탄타, 시타, 스즈카고젠 산타, 프랑켄슈타인 크리스마스, 드라코 등 더 있기는 하지만 리스트가 많지 않아서 top5가 아닌 top3로 골라봤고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에 의한 선정이었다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7월이라 슬슬 여름 이벤트 및 7주년의 픽업 등의 정보가 풀릴 시기가 오고 있는데 누가 나올지도 궁금하고 아케이드의 서번트 실장은 이루어질 수 있을지 여러모로 기대되고 궁금해지는 시기가 오고 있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